자기가 먹고 싶은 거 넣어 하나씩.
야채부터 같이 먹어.
나, 나는 샤부샤부 제일 좋아하거든. 그래서 원주에서도 식당 이모한테 맨날 해달라고 했지. 땅콩소스 찍는 거 같아, 샤부샤부.
응?
혼났어 진짜.
우리
너 상우 가기 전에 내 말 들어. 빼면 안 돼. 바람 불었.
근데 이게 따로따로 이제 저 저기 속 담아서 아 쉽지 않아.
왜 고기? 아,
아, 살 것 같다.
아니 앞에
천천히 먹어 좀. 나 좀 먹자, 나 좀. 야, 나 좀 먹어.
샤브샤브는 먼저 집는 사람이 임자야.
아, 단 거는 없어지고 단 거는 없어지고. 아, 야채뿐이 없어, 야채뿐이.
따로
그 비건 해 비건.
아니 그
그만 먹으라고. <laughs> 좀 먹자고. 샤부샤부 하면서 아르기도 없네. 얘 고추는 거 훨 낫네.
응? 음 정말
야, 잘 먹네. 웅이훈이. 남들 알면 아버지가 하루 굶긴 줄 알겠다. 어?
누가 보면 아버지가 우리 맹인 줄 알겠어.
굶었지 뭐 하루 종일.
어, 밥 다 됐대, 밥.
다 됐대?
어.
빨리 파줄게.
아, 내가 내가 볼게, 내가 볼게.
아이고.
아, 밥 형 도와줘야지. 너 둘이서 오붓한 시간 좀 보내고 있어봐. 삼십 주년인데.
빨리 와.
빨리 자기 먹어.
응?
먹으라고.
왜, 뭐해? 어? 아니, 둘이서 오붓한 시간 보내라고. 밥하라고 나왔지.
너 그 논산 논산 갈 거야?
응?
애들이야? 애들 울진 때 갈 때?
응, 가야지.
응?
논, 논산.
논산.
응.
그 애 밥, 밥은 먹여서 들여보낼 거 아니야.
그렇지.
너 웅이는 어떡하냐, 에프에이 때?
응?
웅이는 에프에이 때.
갑자기 왜 저러? 에프에이가 왜 나와?